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미타행자 이야기, 염불수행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습니까? 어느 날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염불수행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까? 능엄경에 나오는 이근 원통법이 최고지요. 처음에는 저도 경전을 읽을 때 묵독을 주로 했고 염불도 그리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좋은 수행법이 아니더라고요. 망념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어느새 생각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가장 원초적인 수행법이 가장 좋은 수행법임을 알았습니다. 네, 제가 생각해도 묵송에는 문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묵송을 하다 보면 금방 잡념이 들어와서 염불을 놓치더라고요. 염주만 계속 돌아가고 있고 <laughs> 염불은 놓치고 그런 상태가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소리내서 하면 몸이 많이 지치더라고요. 에너지가 빠져나가서요. 그건 염불법이 바르지 않아서 그럽니다. 질량 불변의 법칙에 의해 나의 에너지는 일정하게 존재합니다. 바르게 염불을 하면 빠져나간 에너지가 다시 들어옵니다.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염불법입니까? 저는 일정한 톤과 소리와 리듬을 갖추어야 한다고 봅니다. 빠르게 하다, 느리게 하다, 높이 하다, 낮게 하다 그렇게 하는 것은 몸을 상하게 합니다. 처음엔 저도 잘못해서 기맥이 막히곤 했습니다. 상기도 되고요. 그래서 염불을 할 때도 항상 소리를 내서 하라는 겁니다. 소리를 내기 힘들 때는 입모양이라도 내야 합니다. 그래야 몸 전체의 기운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빨리 해도 기맥이 막힐 수가 있어요. 조금 할 때는 모르지만 아주 많이 할 때는 반드시 장애가 옵니다. 그런데 보통은 망상이 들어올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빨리 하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군요. 제 경험으로는 기맥이 막혀서 혼났습니다. 대만의 혜정 스님을 배웠을 때 아, 이 염불법이야말로 내가 찾던 염불법이구나 했답니다. 마음이 들뜨지도 않고 기맥이 막히지도 않는 아주 수승한 염불법이지요. 나무 아미타불을 관하면서 할 수 있는 최상의 염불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대만에 계신 혜정 스님의 염불법을 들려주었습니다. 나무 아미타파.
그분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쪽 사람들은 우리처럼 나무라고 발음을 잘 안 해요. 나무, 불도 타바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무튼 톤이 일정해요. 나무, 아미, 타바. 정확히 4번 끊어서 하는데 톤이 높지도 낮지도 않으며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처음 대하는 염불법에 의아하기도 신기하기도 또 적응이 안 되기도 했지요. 하지만 자꾸 듣고 하다 보니 마음의 평정심을 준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혜정 스님의 염불 테이프에서 금빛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 제 눈에는 도무지 보이지 않으니 원. 그렇지만 또 이제 염불법도 여러 가지 염불법이 있습니다. 다 나름대로의 선지식들이 창안을 하신 것이기 때문에 꼭 대만의 그 혜정 스님의 염불법이 최고라고 강조할 수는 없어요. 저는 묘림 스님의 호흡 염불법, 그 경쾌하고 노래하듯이 하는 염불법도 좋아합니다. 기분이 좀 업돼요. 그렇지만 일정한 리듬이 있습니다. 오음 염불이지만, 그리고 사자사음 염불은 굉장히 정해들기가 좋더라고요. 관하면서 하기가 조용해요. 그래서 조용하게 경행 염불할 때는 사자사음 염불이 또 좋더라고요. 아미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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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대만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사자사음 염불을 하는데 굉장히 웅장하고 장엄하면서 좋더라고요. 정에 확 들어가는 걸 느끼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염불법은 어떤 염불법이든 본인에게 또 인연법이 있어요. 맞는 게. 그리고 빨리 할 때는 근데 이렇게 느린 염불을 못 합니다. 사자사음 염불 같은 것은 빨리 할 때는 힘들어요. 그럴 때는 그냥 아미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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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쪽 사람들은 또 나무자를 잘 안 붙여요. 나무는 처음 시작할 때 마지막 끝날 때만. 그러니까 신심이 초심자들일 때는 반드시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뭐 여러 가지로 하잖아요. 그 리듬을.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데 많이 한 사람들, 그리고 신심이 딱 굳어진 사람들은 굳이 또 그렇게 나무자를 안 붙여도 된다고 합니다. 그냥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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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파, 아미타파 이렇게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참선이든 염불이든 치열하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십리밖도 보이고 부처님도 보이고 신장들도 보이고 영가들도 보이는가 본데 이건 뭡니까? 본인도 그런 현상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한 것 아닙니다. 실은 색수상행식에서 세계 경계를 못 벗어났다는 증거지요. 그 또한 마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다만 집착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지에 탁 걸려서 넘어지니까 문제지요. 혹자는 대단한 경지인 양 자랑하고 또 그런 사람을 추종하는 게 더 문제겠지요. 그냥 염불만 열심히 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환해짐을 체험할 겁니다. 환해진다는 것은 어떤 상태를 말함인지요? 호호, 뭐가 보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알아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 사물의 이치 등이 그냥 알아집니다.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느 경계에 떨어져 있는지, 또 어떤 업에 의해서 그 사람이 그런 상태에 있게 되었는지 알게 되며, 앞으로 어떤 상태에 떨어질지도 알게 되고, 죽어서 어디로 떨어질지도 그냥 알게 됩니다. 죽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보살님이 알고 싶은 거 다 알게 될 것입니다. 물론 저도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는 알지 못합니다. 아직 그 정도의 경지는 아닙니다. 호호. 그녀와 같이 법당에서 염불을 할 때 저는 그녀의 목소리와 자세가 한치도 흐트러짐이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염불을 하며 법당을 1시간가량 도는데도, 그러니까 경행 염불이죠. 전혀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저는 간간히 비틀거렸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목소리 톤도 굵기도 모두 일정했으며 흔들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절에서 염불삼매에 들 수 있는 것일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